첫 번째 경기 가와사키 대 요코하마 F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와사키는 시즌 초반 주춤했던 흐름을 빠르게 극복하고 상위권으로 도약했다. 마르시뉴와 에리손을 중심으로 한 측면 돌파와 전환 속도가 살아나며 공격 템포가 날카롭게 유지되고 있다. 중원 조율 또한 안정감을 되찾았고 최근 오 경기 중 사 경기에서 멀티 득점에 성공하며 득점력 상승세가 뚜렷하다. 홈에서는 사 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 중이며 볼 점유를 통한 경기 지배 능력이 특히 두드러지고 있다. 요코하마 마리노스는 전년도 상위권 팀의 명성을 지키지 못하고 리그 최하위권에 머물러 있다. 실점 억제에 실패하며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력이 크게 떨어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안데르손 로페스가 고군분투하고 있으나 중원에서의 연계 부재로 고립되는 장면이 잦다. 원정 경기에서는 수비 조직력이 붕괴되는 모습이 자주 발생하며 평균 실점이 이 점에 근접하고 있다. 가와사키는 날카로운 측면 돌파와 안정적인 중원 조율을 바탕으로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요코하마 마리노스는 실점률이 높고 후반 집중력 저하가 뚜렷한 가운데 반등의 계기를 찾지 못하고 있다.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가와사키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두 번째 경기 이마바리 대 도쿠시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마바리는 삼 오 이 전형을 기반으로 수비의 수적 우위를 두고 역습 전개를 노리는 구조다. 웨슬리 다 실바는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에 능하며 마르쿠스 인디오는 박스 근처에서의 결정력이 준수한 편이다. 비니시우스 디니즈는 넓은 활동량을 바탕으로 중원과 전방을 연결하지만 공을 끌며 템포를 늦추는 단점도 있다. 특히 수비 전환 시 윙백과 센터백 사이 간격이 벌어지며 측면 공간을 자주 내주는 구조적 불안이 노출되고 있다. 도쿠시마는 삼 사 삼 전형을 기반으로 스위칭과 세컨볼 싸움의 강점을 드러내는 팀이다. 루카스 바셀루스는 대구에프씨에서 활약하던 익숙한 얼굴로 문전 앞 침투와 연계 능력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보이고 있다. 와타리는 볼 배급과 시야가 뛰어나며 스기모토는 측면 돌파와 볼 운반에서 공격의 폭을 넓힌다. 전체적으로 템포 조절 능력과 공수 간격 유지에서 이마바리보다 전술적 밀도가 높은 구성을 보여준다. 이마바리는 홈 경기임에도 수비 커버와 전개 효율성에서 다소 아쉬운 구조를 유지하고 있으며 도쿠시마는 루카스 바셀루스를 축으로 한 스위칭과 박스 장악 능력이 두드러지고 있다. 전체적인 템포 조절과 전술적 완성도에서 도쿠시마가 확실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매치업이다. 세 번째 경기 야마가타 대 교토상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야마가타는 전통적인 사 삼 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좌우 측면 전개와 속도 중심의 공격을 펼치는 팀이다. 디사로는 문전 앞에서 연계 능력과 침투 타이밍이 준수하지만 피지컬 대결에서는 열세를 보인다. 키다는 볼 배급과 탈압박 능력이 안정적이나 수비 시 압박 대응 속도가 느리며 간격 유지에 어려움이 있다. 이사카는 측면에서의 활로 개척을 담당하지만 전개 과정에서 세밀함이 부족한 장면이 자주 발생한다. 전체적으로 속도는 있지만 결정력과 조직적인 수비 커버에서 약점을 노출하고 있다. 교토상가는 브라질 출신 공격수들을 활용한 공격 전개가 매우 활발한 팀이다. 라파엘 엘리아스는 포스트 플레이와 침투 타이밍 모두 뛰어나며 결정적인 순간 득점 감각이 살아있는 자원이다.
툴리오는 이선에서 강한 압박과 공격 전환에서의 속도감을 동시에 갖춘 전술형 플레이메이커이며 무릴루는 탈압박과 드리블 돌파에서 상대 수비를 흔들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무엇보다 이 팀을 이끄는 제일교포 출신 조기재 감독은 브라질 용병을 기가 막히게 활용하는 지도자로 평가받고 있으며 용병 조합의 유기적 움직임을 극대화하는 능력이 탁월하다. 야마가타는 좌우 스피드를 중심으로 공격을 풀어나가지만 세밀한 마무리와 수비 조직력에서 약점을 노출하고 있다. 교토상가는 제일교포 조기재 감독의 지도하에 브라질 용병 조합을 중심으로 유기적인 공격 전개를 펼치고 있으며 엘리아스 마이너스 툴리오 마이너스 무릴루 라인의 압도적인 피지컬과 결정력이 경기 흐름을 좌우할 수 있는 매치업이다. 네 번째 경기 고후 대 마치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반포레 고후는 쓰리톱을 기반으로 측면 전개와 세컨볼 싸움의 강점을 보이려 하지만 중앙 수비 라인의 간격 유지와 후방 압박 대응이 불안정한 구조를 보이고 있다. 미스이라는 전방에서 마무리보다는 연계 성향이 강하고 레이리아는 좌우볼 배급과 탈압박에 집중한다. 토리카이는 활동량과 움직임은 많지만 결정적인 돌파나 슈팅에서의 날카로움은 떨어진다. 특히 상대가 강한 피지컬 기반 공격수로 중앙을 압박하면 수비가 쉽게 무너지는 모습이 자주 노출된다. 마치다는 쓰리톱 기반의 전술을 활용하면서 전방의 포스트 플레이와 빠른 스위칭이 강점이다. 오세훈은 등지는 플레이와 볼키핑 능력이 뛰어나며 전방에서 시간과 공간을 창출하는 핵심 자원이다. 소마는 빠른 속도와 침투 움직임으로 공간 활용에 능하고 니시무라는 넓은 시야와 세밀한 패스로 이선 연계를 돕는다. 오세훈의 연계 플레이를 기반으로 이선 침투 루트가 활발하게 구성되며 고후의 수비 집중력을 계속해서 시험할 수 있는 구조다. 반포레 고후는 쓰리백을 활용하고 있으나 피지컬 중심의 공격 전개를 감당하기 어려운 구조다. 마치다는 오세훈을 중심으로 이선 연계와 측면 침투가 안정적으로 이뤄지고 있으며 고후 수비진은 오세훈을 막기엔 버거운 피지컬적 열세와 조직력 허점이 분명하다. 전체적인 전개 완성도와 흐름을 감안하면 마치다가 주도권을 쥘 수 있는 경기다. 다섯 번째 경기 이와타 대 시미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주빌로 이와타는 전통적인 사삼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좌우 측면 전개를 통한 전방 침투에 초점을 맞추는 팀이다. 마테우스 페이쇼트는 박스 안에서 제공권을 갖춘 마무리 자원이며 크룩스는 볼 간수 능력과 볼 배급이 안정적이다. 우에하라는 중원에서 활동량이 많으나 수비 가담 시 커버 범위가 좁아 측면 수비에 부담을 주는 구조다. 포백 수비진은 간격 유지가 단단하진 않으며 빠른 전환 상황에서 흔들리는 모습이 자주 노출된다. 시미즈는 삼톱 기반의 공격 전개를 중심으로 전방 압박과 빠른 연계를 시도하는 팀이다. 이누이 다카시는 일본 국가대표 출신으로 측면 돌파와 공간 침투, 결정적인 순간의 마무리 능력이 모두 뛰어난 자원이다. 키타가와는 최전방에서 침투 타이밍이 뛰어나고 나카하라는 중원 전개와 빌드업 안정화를 도모하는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한다. 공수 전환 속도가 매우 빠르며 세컨볼 대응과 수비 커버 밸런스도 완성도 높은 흐름을 보인다. 주빌로 이와타는 측면 전개와 포백 중심의 운영을 통해 실리를 추구하겠지만 시미즈는 전방 압박과 빠른 전환 능력 그리고 이누이 다카시의 클래스로 경기 주도권을 쥘 수 있는 구조를 형성하고 있다. 전술 완성도, 개별 기량, 템포 대응 모든 측면에서 시미즈의 우세 흐름이 유력한 경기다. 여섯 번째 경기 광주에프씨 대 대구에프씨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광주는 에이씨엘 엘리트 일정을 병행하면서 리그보다는 대륙대회에 더 무게를 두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주포 아사니와 헤이스에게는 휴식을 부여할 가능성이 높으며 박정인과 최경록 중심의 로테이션 운영이 예상된다. 기존보다 공격 템포를 조절하며 안정적인 점유와 위험 부담 최소화를 선택할 가능성이 크다. 홈경기이긴 하나 적극적인 라인 전진보다는 체력 분산과 효율적인 경기 운영을 중심에 둘 것으로 보인다.
대구는 세징야와 라마스를 활용한 간결한 역습이 주 무기이며 중원 압박과 수비 전환의 완성도는 나쁘지 않다. 하지만 원정 경기에서는 전방 침투가 제한되고 결정력 부족으로 인해 득점력은 낮은 편이다. 수비 조직력은 비교적 안정적이기에 광주의 점유 운영에 대응할 수 있는 조건은 갖추고 있다. 공격보다 수비 집중력 위주의 접근이 유력하며 전체적으로는 신중한 경기 운영이 예상된다. 광주는 에이씨엘 일정에 맞춰 아사니와 헤이스를 쉬게 하며 체력 조절에 집중할 가능성이 높다. 대구는 수비 집중력을 바탕으로 실점을 억제하며 역습 기회를 노리겠지만 마무리에서 한계가 뚜렷하다. 결과적으로는 양팀 모두 공격 리스크를 최소화하며 안정적인 운영을 추구할 가능성이 높으며 무승부 흐름이 유력하다.